안녕. 아. 안녕, 경쌤입니다. 지금은 밤 열두 시 육 분이에요. 월요일이면 출근해야 되는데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저는 출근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전 경쌤 영상을 보면 취업 준비도 하고 취업 의지에 활활 불타오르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실제로도 이직에 성공했어요. 그래서 근무도 열심히 하고 적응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어요. 누군가가 중도 퇴사한 자리여서 음, 걱정도 많이 됐지만 그래도 그 원이 저랑 맞을 수도 있으니 용기를 내서 담임으로 일을 하게 됐었습니다. 중도 입사를 한 만큼 그 원의 시스템에도 빨리 적응하고 싶었고 사람 한 사람이 나간 거다 보니까 제가 들어옴으로써 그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도록 좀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노력한 만큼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만큼 열심히 했었는데 제가 첫 출근한 날 아침부터 퇴근 시간까지 두 달간 내내 업무와 맞지 않는 지적과 무시하는 태도로 저를 대했고 제가 너무나 화가 나는 상황이 생겨서 결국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보육교사 일을 하면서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학기를 끝내야 한다라는 마인드를 저는 항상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제 자신이 중도 퇴사를 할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했는데 사람에 의해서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정신적으로 힘든 게 생각보다 제 자신한테 너무 많은 상처를 주고 있다라는 걸 느꼈어요. 같은 반에 있으면서 보여지는 그 사람의 모습과 아이들을 대할 때 옳지 않게 보육을 하는 행동, 그리고 사람에 대한 예의를 벗어난 태도를 너무 많이 보여주셔서 이분 밑에서 일을 하면서는 제가 배울 게 없다라고 판단을 하게 됐고 원장님께 제 상황을 충분히 말씀드리고 사직서를 제출 후에 퇴사를 했습니다. 힘든 두 달을 보내고 지금은 제 몸 챙기면서 회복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었는지, 그 사람이 보여준 태도가 어떤 거였는지 다는 말을 할 수 없지만 제가 지금까지 느꼈던 스트레스의 강도가 몸으로 나타날 만큼 너무 힘든 시간이었어요.
마인드도 더 단단해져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가고 싶은 것도 가고 놀고 싶은 것도 놀고 조금은 천천히 제 삶을 가보려고 합니다. 경쌤 영상을 만든 이유는 그만큼 어린이집에서 일하는 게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 기록을 남기고 싶었는데 경쌤 영상으로는 이 이후에 언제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린이집에 대한 생각을 조금 진지하게 해본 후에 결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더 행복하게 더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